또 하나 이제 이런 질문을 했잖아요.
네.
첼리스트 그 변호사한테 보도자료를 차라리 좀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게 어떻겠냐.
네. 네.
이거를 안영모 팀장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첼리스트의 그 휴대폰 포렌식 분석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1회 조서만으로 예, 첼리스트가 거짓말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원하는 결론이 나오니까 바로 여기서 예, 수사관이 해서는 안 될.
네. 음. 음. 네. 음.
아직까지 지금 포렌식 결과도 안 나왔고 첼리스트가 결국 그 권력에 짓눌려서 그 거짓말을 거꾸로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판단은 유보해야죠.
음. 네.
예. 그런데 바로 그냥 첼리스트가 거짓말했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예, 변호사한테 예, 이거는 우리가 직접 나서긴 그렇고 좀 변호사님께서 직접 보도자료를 만들죠 라고 하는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음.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네.
이 얘기를 제가 한번 안영모 이 경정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네.
예, 뭐라고 답변하지 않 직접.
네.
지금 내용들을 수사기록 못 보니까 뭐 정확하게 답변을 못 하시는 건 제가 이해가 가는데 저거는 기억하실 거예요. 그 첫 번째 첼리스트를 불러가지고 피의자 신문 조서 받고 거기서 첼리스트가 윤석열 한동훈 안 왔다고 얘기를 분명히 하죠. 그건 기억나시죠?
그것도 기억을 다 2년 전 거를 제가 어떻게 기억, 그거는 뭐 우리 강 기자님 입장에서는 지금 뭐 당면한 문제고 그러니까 모든 게 지금도 그걸 보고 계시지만은 이 서초도 그렇고 이 김포도 그렇고 1년에 3,000건이 넘는 사건들이 접수가 되고 나가고 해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때
그거를 다 일일이 다 이렇게 디테일까지 기억한다는 거는 무리가 있고 기록을 봐야 돼요.
어쨌든
기록을 보고.
그때 그 이제 첼리스트 입에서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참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진술을 받고 조사를 마무리 지으면서 우리 저 과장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안 온 걸로 다 됐는데 변호사한테 이걸 우리가 보도자료를 만들 수는 없으니 변호사분께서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뿌리시죠.
그런 얘기는 일 없어요.
네?
그런 건 얘기는 안 해요.
그 언론사에다가 알리라고 변호사한테 얘기를 하셨다고요.
안 해요. 절대 그런 예, 안 해요.
그런 얘기 안 했다고요? 제가 그 동영상 녹화했잖아요. 예. 첼리스트
했겠죠.
거기에
그대로 나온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했어요.
아니, 그런 절대 안 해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우리는 언론 이거 대외적으로 알리고 이러시는 거 원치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겠죠. 오히려 거꾸로.
그런 얘기 안 하시고 이거는 변호사분께서 좀 알리시라 그랬어요.
사실이 아니라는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 영상에 있는 걸
부인하시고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에요. 그건. 저는 그런 직이 평생 공직에 있으면서 언론에 뭐 먼저 알리고 알려라 이렇게 단 한 건도 그렇게 해본 일이 없어요.
음, 음.
근데 그때는 왜 그러셨냐고 그러니까.
그런 사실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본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럼 저한테 주세요, 그거를. 그럼 그 상황으로 앞뒤로 잘랐는지 아니면은 그 뭐 변호사가 무슨 질문을 하길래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던지 그런 과정에서 얘기가 있었겠죠. 전체적인 취지를 보면 우리는 그런 거 원치 않는다. 그리고 오해하지 말아라. 만약에 하나라도 어디서 언론 보도가 된다면 그거는 우리 수사팀에서는 아니는 건 아니다. 그러니 절대 오해하지 말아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 그건 나중에,
예, 나중에 한번 보내드릴게요.
예.
그러면 그건 뭐 하여튼 뭐 이메일 하나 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내드릴게요. 뭐 수사 기록에는.
아, 그거는 제가 이제 언제든지 가서 볼 수 있으니까.
응?
그거는 이제 요청을 하면 저 내부에.
아, 지금 뭐 저기 법원에 가 있잖아요.
돼 있으니까.
모든 기록들이.
아니, 그거 말고 그런 기록은 거기 있겠죠.
어디?
동영상이 그거 뭐 저장이 돼 있다면은 거기 설정 나와 있겠죠.
아니, 동영상.
다 복사해서 저한테 다 줬죠, 지금 검찰은 이미.
야, 저걸 거짓말하네요.
예, 그러니까 본인은 아마 본인이 했던 얘기들이 이렇게 그 영상으로 그 증거가 남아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거기까지는.
네.
예. 그냥 이거는 글쎄요. 예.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런데 한번 또, 네.
절대 그런 짓 안 한다라고 하는 얘기에 너무 정말 화가 치밀었는데 제가 그냥. 예, 뭐 일단 영상에 만약에 제가 저런 증거가 안 남아 있었다면 저 꼼짝없이 당할 뻔했어요.
그러네요.
예.
저렇게 오리발 내밀고.
예.
그러니까 앞에 그 디지털 증거 조작 안 했다는 얘기 있잖아요.
네.
그 부분도 지금 신뢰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런 거죠. 예.
지금 이 거짓말 때문에.
네.
자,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눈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이건 외부에 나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발표도 하지 않고.
네,
자, 요거는 사담인데 어차피 이거는 이거를 풀어낼 분도 조영희 씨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론들 자꾸 앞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님이 대리인 뭐 하셔가지고 이거 사실관계 이렇다. 더 이상 뭐 소모적인 논쟁 없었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그냥 보도자료 한번 배포를 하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예, 아까 생각하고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거 딱 중지부 찍어버려야지. 소설서로 여기서 그냥 뭐 완전 이거는 뭐 이쪽 그냥 나눠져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매일 이렇게
네.
이건 새로 뽑아야
어떻게 뭐 우리보다 더 잘 알아. 이거 오늘 오전 거 이 동네에서 좀 유명한
이거는 그냥
네, 감사합니다.
하나 드세요.
아,
정신도 안 들었을 때문에.
네,
드리면서
예, 드시면서 좀 읽어보시고. 자, 여기 있는 내용은 실명 절대 안 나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음.
해요.
이 사건 관계자들이 언론하고 그냥 뭐 인터뷰하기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 입에 통해서 나가는 거지 이쪽으로 나가지 않고 오히려 당사자들 여기 서 있는 그 사람 당사자들 입을 통해서 나가지 이쪽에서 안 나갑니다. 그래서 그거는 걱정 붙들어 매셔도 돼요.
자, 이게 안영모 팀장이죠.
네.
그죠?
네. 안영모 팀장님.
네, 안영모 팀장이
그러니까 자기네가 스스로 언론에다가 흘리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는 했어요.
내진 않는다. 대신 당신들이 보도자료를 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야,
변호사님이 대외 행동을 하셔가지고 사실관계는 이렇다.
사실관계
소문 논쟁이 없었습니다.
소모적인 논쟁이 없었으면 좋겠다.
예. 네.
보도자료 배포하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예.
라고 보도자료를 언론 플레이를 하라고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우리 경찰이 나설 수는 없지만 변호사님께서 나서서 온 동네방네 소문을 좀 내주십시오.
네. 실제로 박경수 변호사가 조선일보에 인터뷰를 하죠.
처음에는 당시 미디어스 전혁수 기자하고 1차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난 뒤에 조선일보하고 인터뷰를 하고 여기저기 본인들이 돌아다니면서 언론사에 소문을 내고 다녔죠.
네. 그렇죠. 네.
안영모 그 당시 팀장이 알려준 대로 그대로 충실하게 대외 행동을 하신 거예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소모적인 논쟁에 종지부를 찍으려고 누구를 위해서?
참.
윤석열, 한동훈을 위해서 진실을 희생시키는.
네.
예. 이들은 진실이 뭔지를 규명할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첼리스트 입에서 윤석열, 한동훈이 안 왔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예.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우리 대통령이나 법무장관에 대한 부담을 덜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에 해결사로 나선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보도가 나왔잖아요. 청담동 술자리는 다 거짓말이다.
네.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일단 저거 하나만으로도 일단 안영모 경정은 뭐 징계를 면치 못할 거예요. 예, 수사관이 그 뒤로도 지금 첼리스트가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한 7번 정도 더 조사를 받죠.
네. 네.
예, 무엇보다도 휴대폰에 대한 포렌식 분석이 끝나고 난 뒤에 불러서 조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그 첫 번째 조사 때 저렇게 저희 보도를 허위 보도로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거짓말한 걸로 결론을 내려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휴대폰 포렌식 분석을 하는데 그 저 결론에 부합하지 않는 증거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걸 넘어가지고 그런 결론에 부합하지 않는 증거는 은폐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미 저 안영모 당시 팀장이 저 언론 플레이까지 시켜가지고 조선일보를 필두로 해서 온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들이 다 가짜뉴스로 낙인을 찍었는데 그 결론을 다시 뒤집는다는 것은 또 얼마나 또 부담이 되겠습니까?
네.
또 그렇게 했다가는 용산에서 난리가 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